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그렇지! 에르자베 병사요. 아, 저는 돌골렘이 아니 없겠습니까? 제가 뭐 변신 족밥이에요? 있지? 있잖아. 에르자베 병사는 뭐야? 새로운 거야? 야, 희귀 왜 이렇게 많이 남았냐? 이거 뽑기냐? 뽑기도 한번 해야 되네. 왜 이렇게 희귀가 많이 변냐? 이거 제작해서 이거 그거 있잖아. 열 개 이걸 사야 되겠네. 이건 해야지. 이거 사야 되겠네, 변신. 뭐냐 이거죠? 열한 개. 몇 개 사면 저거 되냐? 야, 저것도 비싸냐 형들? 패키지 사라고요? 패키지? 어떤 거? 어떤 패키지? 이거? 이게 뭔데 형들? 이거 사야 되는 거예요? 최상급 여섯 마리 주는 거 위아래 다 사라고? 아, 이거 내가 사놨어야 되는데. 엘디 플레이어를 접하면 돼요. 이거 한번 해보고 엘디로 다시 접해볼게. 제작, 이벤트. 아, 진짜 근데 얘네들은 비싸다 형들. 야, 다섯 개밖에 못 사네. 백만 원에 다섯 개네. 이거 이백만 원어치가 열 개네요. 진짜. 이거를 뭐 일주일에 그냥 사자. 엘디 플레이어, 엘디 플레이어 잠깐 접속할게요. 다 사면 한 달에 얼마냐 형들? 저거 다 사면 한 달에 진짜 이천만 원이네. 역시 엔티. 엔티는 스케일이 틀려. 멋있는 게임이야. 이거 한다고, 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세지는 것도 아닌데. 그래도 뭐 꾸준히 해야지, 조금 조금씩. 아우, 무섭다, 무서워 진짜. 근데 다른 게임을 백날 욕해봤자 엔씨의 스케일은 못 따라간다. 모든 거에 선구자야, 선구자. <laughs> 돈 쓰는 거에 선구자야. 아, 리니지는 그냥 스케일이 틀린 건 맞아. 뭐야 이거? 아, 누가 내 거 삭제해놨어. 아, 씨발 진짜. 어? 하는 김에 그냥 한 번에 다, 다 뽑으려고 그랬더니 내 자리 누가 삭제해놨냐 이거? 뭐야 이거? 결제를 못해요 이러면. 아닌데 이거 최근에 내가 결제하려고, 결제 안 하려고 내가 삭제를 왜 합니까? 뭐 제가 양아치입니까?
너 같은 새끼가 대개 그러니까.
아니야, 됐었어. 아니 원래 안 돼. 원래 됐었다니까. 그래서 내가 최근에 내가 결제를 했잖아, 천오백만 원을. 안 그래? 연기력이라니. <laughs> 내가 뭐 양아치. 아이, 그런 남자 아닙니다. 형님들 오해하지 마세요. 저는 그런 남자가 아니에요. 일단 아, 이거 다섯 개밖에 못 사. 열 개를 사야지 할 거면. 야, 최근에 천오백 썼다. 쓰지 말라 그랬는데 원주가. 형은 그런 남자야. 오십일 퍼센트 형님 감사합니다. 여기서 뭐 영웅 하나만 나오자. 영웅 하나만. 어, 이것도 근데 꾸준히 사긴 해야 돼. 다섯 개 중에 영웅 하나면 나쁘지 않지. 또 이게 형들. 아유, 오십일 퍼센트 형님 감사합니다. 이게 또 이게 몇백만 원어치냐.
달콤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 사랑해 은혜야.
예, 복귀 안 돼요.
내년엔 결혼하자. 살림은 내가 할게.
아유, 이 씨발 그지 같은 게임아. 이게 백만 원이냐. 달콤 형님 만원 감사드리고요.
봄날님 슈퍼채팅 천만원 감사합니다.
예, 살림하세요. 봄날 형님 삼만 원도 감사드립니다.
좋네 얼굴 보니.
고맙습니다. 야, 전투 조금만 하려고. 아, 씨발 이게 백만 원어치야? 이게 백만 원이야? 진짜 한 것 같지가 않다. 한 것 같지가 않아. 딴 게임 하다가 확실히 이 게임 하면 진짜 돈의 금액이 틀리긴 해요. 야, 이게 안 치네. 야, 하나 채웠다. 마이너 하나 채웠다. 마이너 하나 채웠다. 마이너 하나. 백만 원. 백만 원은 거의 십 초구나. 아, 이거 결제 어떻게 안 되나? 아, 씨. 백만 원만 엘디 플레이어로 백만 원만 하고 싶은데. 족같은 게임이다 진짜.
Do just what you're told. I'll be your hard-earned temptation, 'cause I know that you'll make it on your own.